자, 아유, 우리 로코리가 여기 잘 들어와서 이렇게 지내는데 아주 그냥 이제 야, 댓글들이 <laughs> 아주 그냥 <laughs> 좀 많으셔가지고 제가 로코리 이렇게 이 보금자리를 조금 더 따뜻하게 마련해주기 위해서 이불도 좀 더 채워주고, 근데 또 여러분들 입장에서만 너무 이렇게 바라만 보지 마시고, 예? 뭐 견주로서 당연히 이제 개를 잘 이렇게 보살펴고 하는 건 당연한데, 일단은 다 이게 한계가 있어요. 제가 뭐 얘기했지만 집에서 키우는 강아지로서 얘를 키우는 게 아니고 농장에서 그래도 이 공간이 작지는 않고 다 여러분들 마음 같겠습니까? 개를 사랑하는 마음이 제가. 그러나 최대한 개를 보살피려고 하는 그 마음은 저도 여러분들 못지않다라는 걸 좀 이해하시면서, 이 개똥 문제는 네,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지금 이제 얼어가지고 이런 환경 속에서 더럽다고 생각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건조한 느낌이 있어요. 이게 개똥이 막 여름같이 막 녹은 상태로 그냥 막 밟고 다니고 개 그러면 분명 그건 안 되죠. 근데 지금은 개똥도 얼어가지고 네, 이 상태에서 이제 좀 할 수 있는 거는 지금 개똥을 뭐 치우고 이렇게 하는 게 지금 불가능합니다. 저. 근데 오늘 이제 할 작업으로는 팬들의 여러와 같은 성원이 많아서 빗발치는 <laughs> 여기를 좀 이제, 근데 제가 여기를 막 비닐로 막을까 지금. 왜냐면 강아지가 이빨이 좀 날카로워서 외부에서 좀 막아야 될 것 같은데, 근데 여기를 막으면은 강아지가 이렇게 또 볼 수 있는 어떤 그런 창이 없어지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어쨌든 한번 가려볼 수 있는 만큼 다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일단은 대안은 비닐이 제일 좋죠. 비닐. 그래가지고 좀 측면은 이제 저기 뭐야 돗자리 은박으로 이렇게 막았는데, 근데 아시겠지만, 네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요즘에는 개들이 사실은 집에서 키우는 개들이 많잖아요. 너무 감정을 이렇게 갖고 이게 이런 저 뭐야 모든 자기들의 <laughs> 그 눈높이로 개들을 바라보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게, 개는 어쨌든 간에 물론 이제 뭐 저렇게 한 대에다가 놓고 막 키우는 게 시골 같은 데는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어요. 이게 한계가. 어? 뭐 개를 정말 개를 안에다 키우고 싶지 않아서 안 키우는 게 아니라 그런 거 자체가 이해가 안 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. 그러니까 자기들 기준으로 제가 또 개 이렇게 농장에서 키우는 거를 바라보지 마시고, 저도 최대한 우리 강아지가 춥지 않도록. 어이구, 좋은 아이템이 있네. <clears throat> 은박이랑 그 다음에 비닐, 여기 이제 필름지인데 요걸로 좀 촘촘히 막고, 네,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강아지를 뭐 좋은 장소에서 잘 키워보고 싶으면 저도 이 농장에서 풀어서 키웠지만, 이렇게 풀어서 키운다는 게 뭐 저는 여기가 농장이에요, 농장. 나무를 유실수로 키우는 농장인데 개가 이제 돌아다니고 하다 보니까 나무들이 많이 망가지는 것도 있고, 이제 봄이 되면은 이 아무것도 안 보이는 것 같지만 지금 여기서 막 곰치도 올라오고 막 여러 가지 또, 네, 다양한, 어우, 얼마나 추웠으면 다양한 것들이 막 올라옵니다. 이제 와, 물고기들이 숨을 못 쉬겠구나. 야, 자, 그래서 어쨌든 좀 이렇게 다양한 그런 어떤 농장의 어떤 형태를 보존하기 위해서는 동물, 특히 개가 막 돌아다니면 다 밟고 다 저거 돼서 뭘 할 수가 없더라고요, 보니까. 그러니까 저기 앞집 개들은 펜스 쳐놓고 잔디밭이 저기 이제 근린상가고 이제 여기 주택 대지돼서 그렇게 할 수 있는데, 주말 농장 특성이다 보니까 이렇게 로코리가 <clears throat> 예, 넓은 데서 돌아다니고 하면 좋긴 좋죠. 근데 이제 여건상, 예, 한계가 있다라는 거. 이렇게 또 이렇게 햇빛도 저렇게 딱 받으면서 저기 앞에만 좀 가리고, 그 다음에 이제 문을 저 사다리를 타고 올라다니다 보니까 좀 자유롭게 이렇게 개를 보려고 할 때 불편한 느낌이 많아가지고, 어우, 일단은 <clears throat> 그런 부분들을 문을 한번 해서 달아볼까 지금. 어후, 오늘 영하 10도인데 이거. 네, 그런 생각을 갖고 한번 작업을 잠깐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앞에 좀 막고 바닥에 좀 더 깔아주고, 이게 시멘트 바닥이 아니고 그냥 맨바닥에다가 하면은, 어떤 분은 뭐 댓글을 남길 때도 보니까 개를 시멘트 바닥에 저렇게 올려놓고 뭐 춥게 했다, <laughs> 그건 너무 <laughs> 아닌 것 같고, 예? 저렇게 안 해놓으면은 그냥 바닥은 비가 오거나 눈이 와서 눈이 녹아가지고 그 바닥 젖으면은 그럼 그때 가서 그걸 어떻게 나무 같은 거 올려놓고 뭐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막 자기 생각으로 댓글을 막 쓰시긴 하지만, 예? 저희 형편을 생각하지 않고 본인들 주장 입장에서 이렇게 쓰는 거는 좋은 댓글 뭐 이렇게 제 삭제하고 싶지만 삭제는 안 했어요. 왜냐면 그분의 의견도 개를 위한 어떤 하나의 좋은 의견이라 생각하고 반영을 해보려고 지금 하고 있는 거니까, 좀 너무 댓글을 막 할 때도 너무 날카롭게 이렇게 하시는 거는 서로 간의 예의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지금부터 한번 간단하게 우리 로코를 위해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네. 여기다가 한번 문 하나 만들 생각이에요. 여기 경첩을 달아가지고, 네.